저희 아버지는 38살 때, 이제 큰형님은 16살, 이 굴에 들어와 가지고 결국에는 못 나오고.
남산 배광굴에 50년 11월부터 주변의 부락에 양민들이 거기를 피난을 들어갔어요. 군인들이 들어오면 죽인다 해서 그 배광굴로 들어간 거예요, 양민들이.
그때 당시 그 순경이 지금 정순경이라고 지금 서울에 살아 계세요. 그분이 진술을 했어요. 예? 여기에 200여 구를 시신을 저 굴에서 빼서 여기다 매장을 했대요. 매장.